지난 18일 태안군 가족공감센터에서 제5회 태안가족축제가 열렸습니다. 올해 축제장에는 각국의 민속놀이를 체험할 수 있는 부스부터 각종 소품 만들기, 에어바운스, 푸드트럭 등 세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콘텐츠와 먹거리가 풍성하게 마련됐습니다. 20개가 넘는 프로그램이 융합된 가족 참여형 축제로 700여 명이 넘는 가족들이 함께했습니다.
네, 이번에 아이들 조개잡이 체험한다고 태안에 놀러 왔는데 체험할 것도 되게 많고 애기들도 되게 재밌어하고 정말 좀 좋은 행사인 것 같습니다. 저희 지역에서도 솔직히 못 봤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뭐 처음 참여해보는 건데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지인들이 계속 많이 다녀가지고 저희도 한번 가보자 해서 오늘 처음 와본 거예요. 생각보다 되게 넓고
넓고 쾌적하고 놀 것도 많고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현재 태안군에는 12개국 350여 결혼 이민 가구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태안군은 태안에 정착한 다양한 가족들의 삶을 함께 살피고 군민 모두가 환하게 웃을 수 있는 태안을 만들기 위해 계속해서 다양한 지원 사업들을 발굴하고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